자연수 n에 대해서 두 직선 x 플러스 y는 이와 y는 n 플러스 이분의 n x의 교점이 피엔이고요. 직선 x 플러스 y는 이가 x축과 만나는 x절편이 a. 이때 삼각형 오에이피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할 때 그 넓이의 극한을 구해야 되네요. 자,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는 밑변을 A, 오에이로, 높이를 P점의 y좌표로 잡으면 돼요. 이때 x 플러스 y는 이에 x절편은 y에 영을 대입하면 알 수 있죠. A점은 이, 영이고요. 피엔의 좌표는 두 직선을 연립해서 풀 수 있긴 한데 n이 무한히 커질 때 영향을 받는 것은 밑변이 아니죠. 밑변은 고정되어 있고요. 높이, 높이가 달라질 거예요. 이 높이는 x 플러스 y는 이라는 직선은 가만히 있는데 바로 이 직선이 변하기 때문이죠. N이 무한히 커지면 기울기 극한이 일이기 때문에 y는 x라는 직선이 되죠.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피엔의 넓이도 이 y는 x와 x 플러스 y는 이의 교점으로 계산하면 돼요. 교점의 y좌표를 알기 위해서 두 식을 연립하면 x 대신에 y를 넣을게요. Y 플러스 y는 이, 이와이는 이니까 y좌표가 일이죠. 즉, n이 무한히 커지면 직선은 y는 x가 되고 교점의 y좌표는 일이 되니까 높이가 일이 되는 거죠. 삼각형의 넓이의 극한은 이분의 일 밑변 이로 고정, 높이가 극한값이 일이 되기 때문에 넓이는 일.